여러분, 이렇게 카드를 만들어 봤고요. 이제 요거를 실링, 아니 이거 봉투에 넣어서 실링 왁스로 이렇게 도장을 찍으려고 합니다. 요걸로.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근데 이게 좀 힘들었어요. 와! 하여튼 요 모양으로 요걸 마시려고 합니다. 선물 준비가 끝났습니다. 이렇게 세 개를 준비했어요. 저는 크리스마스 디너에 갈 준비를 다 했습니다. 오늘은 또 엄마가 준 니트, 네, 엄마가 사준 목걸이. 예, 오늘은 오랜만에 포니테일을 해, 아니 포니테일 아니라 똥머리. 근데 똥이 안 보이네. 여기 있거든요, 여기. 오늘 어제 나온 그 달력에서 나온 그걸로 손톱에 칠했어요. 체리색, 자주색, 체리색 같은 거. 하여튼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Here is Italian prosciutto. This is uh, bacon. Um, bacon.
요거를 받았습니다. 요거는 아마도 쿠키. 그 다음에 요거는 어, 호박, 호박 사과 당근 잼. 요거는 스타워즈 유리잔, 초콜릿, 그 다음에 탁자도 있어요.
오늘의 캘린더는 사 일인데 사 일이 딱 여기 있네. 오늘은 뭐가 나올 것인가? 오, 자를 여는 날 열기 전에 어딘지 찾아봤어요. 오늘은 좀 큰 게 나올 것 같은데요? 색깔은 이렇게 세 개. 우와! 육 일에는 뭐가 나올 것인가? 이게 나왔어요. 손톱. 매니큐어. 우와! 색깔이 마음에 드는데요? 아침 여덟 시 반이고요. 일어나서 까보려고 합니다. 칠 일 립스틱 shiny lip color. 근데 색깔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. 그래서 손등에 한번 칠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오, 예쁘다. 그래서 오늘의 스와치는 이렇게.
They also left us a pair of sunglasses because our future's so bright.
헉! 우와! 아이섀도우 팔레트. 이렇게 초록색도 있어요. Lip liner. 매니큐어. 응? 또 매니큐어가 나왔네. 오늘은 요거. 두둥. 응? 립크림? 립크림은 뭐야? 요게 나왔어요. 아니, 아까 어두운 데서 봐서 그냥 통이 까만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거 보세요. 파란색인 거? 왜 이런 걸 넣어놨을까?
쓸새우깡. 여기가 원래 크리스탈 팰리스가 있는 거거든요? 근데 오늘 안개가 너무 껴가지고 안 보이죠? 아래밖에 안 보여요. 오늘은 십오 일이고요. 어떤 게 다 틴트가 나오면 좋겠는데. 요건 아 뭐야, 이거랑 비슷한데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? 좀 그러네. 네. 요게 십삼 일에 나온 거, 요게 오늘 나온 건데 색깔이 너무 똑같아요. 왜 이런 거를 이렇게 한 거야?
틴트가 나오기를. 그래도 이번엔 빨간색이라서 다행인가? 이 빨간색이 나왔고 저번에 나온 게 이 파란색. 진짜. 오늘은 십팔 일. 뭐가 나올까? 매트 수플레 파운데이션. 우와. 요거를 열어봤더니 이렇게 생겼어요. 그냥 고체 컨실러? 오늘은 이십 일. 헉, 뭐야? 크림 이십일 일 틴트가 나왔으면. 와! 틴트가 나왔어요. 아, 이거 엄청 갖고 싶었는데. 하하, 드디어 나왔어요. 이게 이거 뒤편에 있는 사진인데 이걸 보고 엄청 갖고 싶었거든요. 근데 오늘 딱 이게 나왔어요. 오늘은 비가 오는 이십이 일입니다. 벌써 이십이 일이라니. 오늘은 뭐가 나? 엥? 또 이거네. 지금 이게 하나, 두 개, 여기 세 개, 또 있는데? 네 개, 다섯 개, 다섯 개나 나왔어요. 이 네일이. 그러면 크리스마스에는 이 체리색 같은 걸로 해야겠어요. 이십삼 일 아이브로우. 오, 신기하다. 마지막 캘린더. 여기가 제일 크거든요. 헉! 이거 속눈썹. 네, 속눈썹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? 헉! 이렇게 긴 게 들어있는데요? 요게 다 여기에서 나온 건데 이제 이건 다 비었어요.